오, 냉기 스킬 삼 스킬에 패켓십은 그거는 가치가 좀 있을 것 같은데? 그죠? 저거 한번 검색해 봐야겠다. 며칠 전에도 저거 착용하고 있는 분이 계셨는데, 음, 저거 시세 한번 검색해 볼게요. 쓰리 스킬, 콜드 쓰리 스킬의 패켓 십. 아, 현. 아, 현금. H 기역이 현금이구나. 어, 소서 쓰리 스킬, 소서 콜드 쓰리 스킬, 그리고 캐스팅 십, 목걸이죠. 매직 목걸이. 이런 거 먹으려고 목걸이 gamble 하시고 아니면은 뭐 매직 목걸이 다 까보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죠. 대박이네. 나와라. 나오라는 말이다. 오케이, 시세가 나왔습니다. 세 시간 전에 쓰리 스킬에 십 팩 백스 이스트에 거래가 됐네요. 야, 백스 이스트, 백스, 이스트 두 개, 이스트 두 개? 이스트 두 개면 굴이잖아요. 음, 굴룬, 벡스룬, 오음룬 뭐 이렇게 시세가 들쭉날쭉이야. 음, 백스가 보통 평균 시세인 것 같아요. 그죠? 시월 이십팔일, 시월 이십칠일 백스의 거래가 됐었고, 그리고 이틀 전에는 이스트 세 개 오와 참룬 하나 그렇게 거래가 됐었고, 이틀 전에 오음룬, 하루 전에 굴룬의 거래가 됐는데 백스가 본 시세로 보여집니다. 음. 아무튼 네, 콜드 쓰리 스킬에 팩해 먹으면은 백스룬 정도 한다. 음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진짜 대박이다. 득템이다. 그죠? 백스 먹기가 엄청 힘든데.
Arise, Diablo, Lord of Terror.